안녕하세요. 저는 이십삼 기 도전자 윤호비라고 합니다.
I'm good, yeah, I'm feeling alright. Baby, I'ma have the best fucking night of my life. And wherever it takes me, I'm down for the ride. Baby, don't you know I'm good? Yeah, I'm feeling alright. 'Cause I'm good, yeah, I'm feeling alright. Baby, I'ma have the best fucking night of my life.
저는 이전까지 빵이나 디저트류를 굉장히 많이 좋아해서 어, 식단 관리나 몸매 관리는 전혀 신경을 쓰지 않고 살았었는데요. 코로나를 지나면서 어, 몸무게의 변화도 많이 왔고 또 제 패턴이 많이 무너져 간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운동을 처음 시작했고 유튜브를 보면서 따라하게 되었는데 제 몸에 맞는 자세도 모르고 무작정 무거운 무게로만 운동을 시작하다 보니 몸에 무리가 많이 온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헬스보이짐으로 헬스장을 옮기게 되면서 송이쌤과 제 몸에 맞는 운동이 어떤 건지 찾아가고 또 관리가 어떤 것인지를 알게 되어서 어, 운동의 재미를 느끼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 수업을 받을 때는 그저 운동을 제대로 하고자 하는 목적 때문에 수업을 시작하게 되었었던 건데요. 대회를 준비하는 송이쌤을 보면서 어, 운동하는 사람의 모습이 저렇게 멋있구나. 그리고 어, 선생님이 항상 열심히 열정을 가지고 지도해 주시는 것을 보고 저도 열심히 한다고 하면 정말 바디 챌린지 이전 도전자들처럼 멋있는 몸을 가질 수 있구나. 약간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쌤이 옆에서 할 수 있다고 많이 다독여 주시고 응원도 많이 해주셔서 어, 이번에는 한번 도전해서 한번 바꿔보자, 변화를 주어보자 이렇게 다짐을 하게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전까지는 관리라는 것을 전혀 해보지 않았었기 때문에 모든 것이 좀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운동 강도도 되게 강했고 식단도 항상 저는 쌀밥이나 뭐 이런 건강한 음식을 안 먹고 빵이나 케이크, 과자 같은 디저트류를 많이 좋아했었기 때문에 좋은 음식들로 식단을 구성한다는 것 자체도 저에게는 조금 버거웠었던 것 같았는데요. 어, 시간이 갈수록 그런 거에는 적응이 많이 됐고 오히려 몸에 좋지 않은 음식들은 잘 생각이 안 나고 한식이나 이런 음식들이 더 땡겼던 것 같습니다.
제가 처음에 운동했었던 그 자세보다 훨씬 더 제가 좋은 자세로 운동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전에는 그냥 무거운 무게로만 운동을 하는 게 좋고 또 어떤 자세인지도 제가 잘 모르는 상태로 그냥 유튜브나 아니면 누군가의 말로만 듣고 그렇게 운동을 하게 되었을 때보다는 훨씬 더 제 몸에 맞는 자세가 어떤 것이고 그런 거를 다 쌤과 함께 얘기해보면서 지도받으면서 운동하니까 몸이 많이 변화하고 있다는 것을 스스로 많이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거울 보면서 이제 제가 몸이 만들어지는 과정들을 보면서 그게 너무 뿌듯하고 행복했었던 것 같고요. 주변 사람들의 말도 몸이 많이 변했다, 많이 예뻐졌다 이런 얘기를 들으면서 낮아졌었던 자존감도 많이 올라가게 되었던 것 같고 운동복 사는 그런 재미를 조금 만든 것 같아요. 그것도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 달려왔었던 십 주가 제 인생에는 굉장히 기억에 많이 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정도까지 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많이 알게 되었던 것 같고 어, 얼마 남지 않은 시간이지만 어, 일 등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I'm feeling alright, baby. I'ma have the best fucking night of my life. And wherever it takes me, I'm down for the ride. Baby, don't you know I'm good? Yeah, I'm feeling alright.